세 가지 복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일 설교 본문은 예수님께서 유대교 지도자들을 아주 무섭게 비난하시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전통을 잘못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재건교회는 소위 정통 보수 장로교회입니다. 재건교회가 이 우상숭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수호하는 아주 아주 좋은 전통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전통이 너무 또 소중하고 중요하다 보니까 저희가 또 바리새인들이 했던 그런 실수를 또 종종 저지르곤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일 본문은 사실 이 재건교인들에게는 참 힘든 그런 본문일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일 설교를 준비하면서 기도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혹시나 지난주 설교 때문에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계시면 어떨까, 이런 염려가 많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참 감사하게도 성도님들께서 그 말씀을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셨습니다. 말씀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면서 회개의 기회로 삼으셨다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을 기쁜 마음으로 이 받아들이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이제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을 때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받고 순종하는 그곳에 풍성한 복이 임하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고 할 때 악한 영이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마귀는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과 은혜를 이렇게 막으려고, 복 못 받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므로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더 많이 깨어서 기도를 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이 꾸짖음을 겸손함으로 받아들인 성도들에게 주시는 엄청나게 큰 위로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 가나안 여인을 시험하시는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보시면 예수님이 저 사마리아 지방으로 가셔서 한 여인을 만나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방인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의 영적 갈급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곳으로 가셔서 그 여인을 만나주시고 영생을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똑같은 이방 여인인데도 이 여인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나 이상합니다. 예수님이 이 이방 여인을 너무너무 차갑고 매정하게 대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가나안 여인을 이렇게 차갑게 대하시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행동에는 언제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진정한 복을 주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여인이 받은 세 가지 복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부분으로 나눠서 본문 살필 텐데, 첫 번째 고난의 복, 두 번째 시험의 복, 세 번째 믿음의 복입니다. 먼저 고난의 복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 보시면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호수 근처에서 이 게네사렛이란 곳에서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을 꾸짖으십니다. 그 후에 예수님이 이방 지역인 두로와 시온, 시돈 지방으로 가십니다. 저 지도도 보시면 화살표 되어 있는 곳이 이 지중해 옆에 이 두로와 시돈입니다. 그 지역에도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지만 이 두로와 시돈은 완전히 헬라화된 그런 이방 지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가신 겁니다. 근데 이때 한 이방 여인이 와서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 여인의 딸이 귀신이 들려서 크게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었을까요? 저희가 이 가나안 여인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이 여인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추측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 여인은 우상을 섬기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마태는 이 여인이 이방 사람임을 강조하려고 가나안 여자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제 마가복음 보시면 마가는 이 여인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육 절 보시면 그 여인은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이 여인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그리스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자기 딸을 구하려고 애쓰다가 예수님에 관한 소식을 아마도 듣게 됐을 겁니다. 근데 이 여인이 또한 아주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시자, 오셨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예수님께로 즉시 달려갔던 겁니다. 또 이 여인이 성격이 아주 강한 여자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희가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선 이 여자가, 이 여자가 목소리가 아주 큽니다. 목소리가 얼마나 컸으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아유 주님 제발 좀 저 여자 좀 보내주세요. 너무 시끄럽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 정도였습니다.
당연히 이 여인은 자존심도 아주 셌을 겁니다. 만약에 딸이 그렇게 아프지 않았다면 아마 이 여자는 예수님께 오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도 이 여인이 자기 딸을 고치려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을 겁니다. 뭐 그 지역 무당들도 찾아가 보고 우상들도 열심히 막 섬기면서 돈을 많이 썼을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다 소용이 없었던 겁니다. 아마도 이 엄마는 차라리 딸 대신 내가 아팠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수도 없이 했을 겁니다. 부모라면 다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딸이 이 여자에게는 정말 최악의 고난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최악의 고난이 이 여인을 예수님께로 인도를 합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 이방 여인이 예수님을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이 여인이 구약의 메시아 예언에 대해서 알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아마 이 여인이 딸을 낫게 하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겁니다. 아마도 이 지역에도 이런 소문이 돌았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보세요, 보세요. 유대인의 예언에 따르면 저 옛날 다윗 왕의 후손이 와서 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킨다는 전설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저 유대 땅에 기적을 행하는 사람이 나타났대요. 그 사람이 귀신도 쫓고 병든 사람을 다 고쳐준답니다. 이제 자기 딸을 살리기 위해서 이 여인이 붙잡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은 예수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중에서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 힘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고난들이 찾아옵니다. 여기 지금 이 귀신 들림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아주 아주 절망적인 그런 상황을 대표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고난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 가나안 여인의 얘기가 바로 우리들의 얘기인 겁니다. 우리가 과거에 얼마나 강하고 교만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힘들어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절대로 우리가 고통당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때로 하나님은 그럼에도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우리는 이때 와, 아무리 생각을 해도 도대체 왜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무엇보다 고난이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줍니다.
내가 좀 잘났다고 생각하던 사람이 고난 통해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고난 통해서 나밖에 모르던 사람이 다른 사람을 생각할 줄 아는 그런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고난당하고 힘들어하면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슬퍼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진정한 믿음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더 겸손하게 만드시고 더 거룩하게 만드시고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가십니다. 그래서 고난이 우리에게 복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시험의 복입니다. 예수님의 시험은 우리가 복으로 나아가는 아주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시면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어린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예수님은 이방 여인에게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으십니다. 아니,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그 청을 하니까 예수님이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지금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은 유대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보시면 예수님이 열두 제자들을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보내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오 절 육 절 보시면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러니까 구약 성경 보시면 이 메시아가 오시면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것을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방인들도 그 회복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보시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을 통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거다. 창세기 십이 장 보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신 것은 열방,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시작을 해서 이 하나님의 생명과 복이 모든 민족 가운데로 퍼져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방을 구원하는 이 사명을 성취하는 데 실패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열방을 구원하고 축복할 새로운 이스라엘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신약 시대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새로운 이스라엘들이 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즉 너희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열방을 축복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겁니다. 그런데 이 복을 받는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되고 풍성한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 받은 복을 이웃에게 흘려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로마서를 보시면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라는 말을 세 번 이상 반복해서 강조를 합니다. 예수님은 먼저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원하셨습니다. 최초의 그리스도인들이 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유대인이셨고 제자들도 유대인이고 또 사도 바울도 유대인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교회의 성령이 임하면서 이방에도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보시면 초대교인들의 그 선교를 통해서 수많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다녔던 겁니다. 자, 그럼 오늘날 이 영적인 원리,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 원리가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먼저 교회인 우리가 회복과 풍성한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복이 우리 이웃, 우리 가정, 우리 친구, 우리 이 밖으로 흘러 넘쳐야 되는 겁니다. 이제 이것이 제가 늘 강조하는 이 복의 통로가 되는 삶인 겁니다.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의 삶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시험에 통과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방 여인을 통해서 이것을 알려주기 원하셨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시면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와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지는 게 마땅하지 않다.
당시 유대인들이 이방 사람들을 모욕할 때 개란 말을 썼습니다. 근데 이 개란 단어는 헬라어 퀴온이라는 단어로 집 없이 떠돌아다니는 들개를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예수님께서 사용하시는 단어는 이 퀴온이 아니라 퀴나리온입니다. 이것은 집에서 키우는 작은 애완용 강아지들, 조그만 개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욕적이긴 했지만 이방 여인을 막 개들이라고 욕하려고 이 말씀을 하신 건 아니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여인을 시험하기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때로 믿음으로 나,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을 시험하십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보시면 하나님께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백 살 때 낳은 아들을 하나님이 제물로 바쳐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구약 율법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인신 제사를 엄격하게 금하십니다. 그냥 이삭을 바치라는 이 명령은 너무도 말이 안 되는 그런 명령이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하신 목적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보시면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애초부터 하나님은 사실 이삭을 희생시킬 생각이 전혀 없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이삭 대신 번제로 쓸 숫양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아주 아주 다급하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을 부르시면서 그 아이에게 네 손 대지 말아라. 그에게 아무 짓도 하지 말아라. 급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복받을 준비가 됐는지, 복의 통로로 살 준비가 됐는지를 확인하기 원하셨습니다. 그 어려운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입니다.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너의 아들 너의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너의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너의 씨가 너의 후손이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것은 바로 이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이 복을 받으면 이 복이 재앙으로 변할 때가 많습니다. 가난할 때는 하나님을 경외하던 사람들이 부자가 되면 하나님을 떠납니다. 몸이 아플 때에는 하나님만 의지하던 사람이 건강해지고 나니까 죄에 빠져버립니다. 우리가 운전면허 시험을 왜 봅니까? 운전할 수 있는 기본 실력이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운전할 수 있는 기본적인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자동차가 주어지면 이 자동차는 살인무기로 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잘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내 힘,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원하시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이 주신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다고 우리가 지옥에 가는 건 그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시험에 떨어지고 나면 우린 또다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연단을 받아야만 됩니다. 가데스 바네아 시험에서 떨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돌아야만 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을 받게 됩니다. 제 생각에 지난 주일 주신 말씀이 우리 교회에는 일종의 중간 고사 같은 그런 시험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우리 성도님들이 시험을 꽤 잘 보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것은 모든 민족을 축복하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회복을 주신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 복을 이웃과 나누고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이방 여인의 딸을 고쳐주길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이 여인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됐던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여인의 소원을 그냥 즉시 들어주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여인은 우리 예수님을 귀신을 쫓아내는 위대한 마술사 정도로 생각하고 말았을 겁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이 한 걸음 더 나아가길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이 우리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를 테스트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은 열방을 축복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열방을 축복하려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복입니다. 믿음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게 됩니다. 이 여인은 믿음을 통해서 그 딸이 회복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개가 주인의 자녀들의 밥 먹는 게 옳지 않다 말씀을 하십니다. 이 여인은 우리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먼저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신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인은 여전히 오직 예수님만이 자기의 소망이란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인이 예수님께 그 은혜를 조금이라도 좀 나눠주시기를 간청을 하는 겁니다. 이십칠 절 보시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습니다. 하지만 개들도 자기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제발 부스러기 은혜라도 좀 주십시오. 간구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너의 믿음이 크도다. 너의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님은 이 여인의, 이 여인이 큰 믿음을 가졌다라고 칭찬을 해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제자들을 데리고 가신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진짜 큰 믿음이 뭔지를 좀 알려주기 원하셨습니다. 큰 믿음이 뭡니까? 믿습니다. 크게 외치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큰 믿음은 겸손 가운데 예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곳으로 오시기 직전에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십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정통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에 뛰어난 자들이 교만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거절함으로 구원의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반면에 가나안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도 잘 알지 못하는 이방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이 겸손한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겁니다. 많은 성경 지식과 훌륭한 전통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많이 알고 교회를 열심히 다닌다고 우리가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우리에게는 큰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겸손하게 고개를 숙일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제가 대학생 시절에 저를 지도해 주셨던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근데 이분이 원래 독실한 불교 신자였습니다. 대학 시절에 불교 동아리 회장을 역임을 하시고 대학생 때 심지어 육 개월 동안 묵언 수행을 하실 정도로 불교에 심취했습니다. 묵언 수행은 육 개월 동안 한마디도 안 하고 지내는 겁니다. 결국 이 불교 동아리에서 사모님을 만나시고 결혼하시고 뭐 좋은 직장 들어가서 잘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린 아들이 그만 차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이 어린애가 그만 식물인간이 되었습니다. 이때 사모님이 먼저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목사님도 결국 예수님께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목사님이 이 아이 한번 살려보겠다고 기도에 매진을 했습니다. 이분이 불교를 얼마나 세게 믿으셨는지 설명드렸습니다. 예수님 믿고 나서 이분이 이 아이 살리겠다고 하루에 회사 다니면서도 여섯 시간 이상씩 기도를 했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어떻게 됐을까요? 잠깐 좋아지는 것 같더랍니다. 그런데 곧 하나님이 그 아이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근데 이때 이미 이분이 예수님을 만나버린 후였습니다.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니까 이제 예수님을 떠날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이분이 직장을 그만두고 신학교 가셔서 목회자가 됐습니다. 가끔씩 이 목사님이 저랑 딱 둘만 있을 때 제가 이제 혼, 제가 이제 기도도 많이 하신 분이 어깨가 막 결리고 그랬는데 제가 막 어깨를 주물러 드리고 그랬는데 그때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야야야, 성호가, 내가 있잖아, 더럽고 치사해도 예수님밖에 없다. 그때는 이 말이 이해가 안 됐습니다. 왜 예수님이 더럽고 치사해? 시간이 가면서 조금씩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개라고 부르시면서 야, 너한테 준 은혜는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 이 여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인도 그 마음속에서는 하, 더럽고 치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이 붙잡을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겸손하게 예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더럽고 치사해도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이 믿음. 예수님께서 이 믿음을 큰 믿음이라고 하시면서 그 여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큰 아들을 데려가신 후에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 가정에 두 명의 아들을 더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아주 신실한 목회자가 되셨습니다.
우리 삶 속에도 여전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해하지 안 된, 이해가 도저히 안 되는 그런 고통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때로 하나님의 뜻이 나의 생각, 나의 뜻과 다를 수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겸손하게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예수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 믿음을 갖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소유할 때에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면서 놀라운 회복을 경험케 해주실 겁니다. 큰 믿음으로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때로는 고난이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고난이 우리로 하여금 겸손하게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때로 시험 치르는 게 복이 될 수 있습니다. 시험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기 전에 통과해야 될 과정입니다. 믿음이 복입니다. 큰 믿음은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큰 믿음으로 시험에 통과하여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시고 풍성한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믿음의 기도 잠시 드리십니다.